안녕하세요, 조윤성 프로입니다. 여러분은 몸통 스윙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제가 생각할 때 몸통 스윙은 공을 치실 때의 순서가 하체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몸통이 리딩을 하면서 스윙을 하는 것과, 그리고 다운 스윙을 하시는 과정에서 이 정도 위치에서 조금 숙이고 있겠지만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바라보는데 임팩트를 하시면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로테이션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로테이션을 하는 주체가 몸통이기 때문에 몸통 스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로테이션을 하는 주체가 손목이 아니라 몸이 돌아가기 때문에 팔이 함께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이 일어나니까 몸통 스윙이 되는 것이죠. 즉, 몸통 스윙을 하시기 위해서 몸이 돌아갈 때 팔이 함께 돌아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로테이션이 되어야 하는데요. 팔과 몸의 연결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몸통 스윙을 하기 위해서 팔과 몸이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몸통이 돌아갈 때 팔이 돌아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으니까 몸통 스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제가 오늘 몸통 스윙을 하시기 위해서 몸과 팔이 연결이 잘 되기 위해서 중요한 연습 방법과 중요한 팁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을 이용을 해서 몸통 스윙, 몸과 팔이 연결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연습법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드레스 자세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시는데 여기에서 오른쪽 팔꿈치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지금 오른쪽 팔꿈치가 몸의 앞에 있거든요. 여기 있는 이 위치를 오른쪽 팔꿈치가 떠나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턴을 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 팔꿈치가 여전히 여기에 몸 앞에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하시는 거죠. 어깨 턴을 하실 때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팔이 간다든지 몸과 팔이 함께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팔만 가면 이렇게 팔꿈치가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오른팔이 구부러지면서 백스윙을 하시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 팔꿈치의 위치가 변함이 없도록 여전히 몸 앞에 여기, 그쵸? 오른쪽 가슴 앞부분 여기에 오른쪽 팔꿈치가 위치를 했는데 여기 위치를 계속해서 떠나지 않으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어깨가 90도 돌 때에 이렇게. 그러면 이 상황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앞에 보면서 마치 여기, 그쵸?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공을 주는 느낌이겠네요. 그쵸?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서 백스윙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는 오른팔을 급격하게 펴지 마시고, 즉 릴리스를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왼쪽 어깨가 중요하죠. 왼쪽 어깨를 이렇게 돌리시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왼쪽 어깨는 가만히 두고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듯이 돌면서, 그리고 오른팔을 급격하게 펴지 않으면서 이렇게 공을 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앞에 그 위치를 떠나지 않았고요. 왼쪽 어깨가 열리지 않았죠. 그리고 오른팔이 다 펴지지 않으면서 임팩트가 일어났고요. 여기에서 팔로스루를 할 때는 반대로 왼쪽 팔꿈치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왼쪽 팔꿈치가 지금 여기 왼쪽 가슴 앞에 있는데요. 이 위치를 왼쪽 팔꿈치가 떠나지 않으면서, 그러나 여기에서는 오른팔이 펴지면서 팔로스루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 팔꿈치가 몸 앞에 떠나지 않으면서, 백스윙을 하실 때는 오른쪽 팔꿈치가 몸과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느낌, 오른쪽 팔꿈치의 위치가 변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연결된 느낌이 있고요. 공을 치실 때까지는 오른쪽 팔꿈치가 그 위치를 계속 지키고, 공을 치시면서 왼쪽 팔꿈치가 이제는 왼쪽 가슴 앞에 있는 위치를 떠나지 않으면서 몸과 팔의 연결성을 계속해서 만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해보시면 백스윙 하시고요. 여기서 공을 치시면서 이렇게. 그렇죠? 여기에서 백스윙 하시고요. 이렇게 공을 치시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백스윙 하시고, 그 다음에 공을 치시면서 이렇게 팔로스루 하시고, 방금 한 연습을 스윙에 적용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우선 느린 스윙으로, 그리고 스윙 사이즈를 조금 작게 하시면서 방금 공을 통해서 했던 스윙을 클럽을 들고 하는 스윙으로 바꿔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백스윙을 하시는 과정에서는 오른쪽 팔꿈치의 위치를 잘 지키셔서 이렇게 그 위치를 떠나지 않도록 이렇게 백스윙 하시고요. 공을 치실 때까지 오른쪽 팔꿈치가 그 위치를 떠나지 않고요. 공을 치시면서 이제 왼쪽 팔꿈치가 왼쪽 가슴 앞에 있는 위치를 떠나지 않으면서 이렇게 연결성을 만들면서 팔로스루를 해주시는 거죠. 천천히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팔꿈치 위치를 지키시면서 이렇게 하시고, 공을 치시면서는 왼쪽 팔꿈치가 여기 몸 앞에 위치를 떠나지 않으면서 연결성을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몸과 팔이 연결되어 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는 거죠. 여기에서 백스윙을 하실 때 오른쪽 팔꿈치가 떠나지 않고, 그 다음에는 공을 치시면서 팔로스루를 하는 과정에서는 왼쪽 팔꿈치가 몸을 떠나지 않는 느낌으로.
제가 조금만 더 이제 스윙 스피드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백스윙을 하실 때에 여기에서 팔이 조금 더 올라가는 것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느낌이 여전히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나야 하는 거죠. 조금 올라갔으면 치시는 과정에서 조금 떨어지면 어차피 연결이 되니까요. 그래서 백스윙 top을 무조건 낮게 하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나의 느낌이 연결되어 있는 느낌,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나의 몸 앞에 있는 느낌을 계속해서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제가 한번 보통 속도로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요. 네, 공 치시고. 여러분, 몸통 스윙을 하시기 위해서 몸이 로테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몸과 팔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공을 이용한 연습법을 통해서 몸과 팔의 연결성을 잘 만드셔서 실제로 공을 치실 때도 계속해서 팔과 몸이 연결되어 있는 느낌으로 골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